안녕하세요. 서울특별시 구로구 치매안심센터 운동처방사 정성현입니다. 오늘은 근감소 예방 근육저금통 16단계 짝꿍과 함께하는 평형성 운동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짝꿍과 함께 즐겁게 운동을 수행하며 평형성을 증진시킬 수 있는 운동입니다. 준비물은 없이 맨몸으로 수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동작은 구령과 함께 해주시면 더욱 효과가 좋습니다. 구로구 치매안심센터 근육저금통을 시작하기 전에 주의사항에 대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근육저금통을 포함하여 최소 주 3회 하루 30분 이상 운동을 권장합니다. 두 번째, 실제 운동 시에는 모든 동작을 3회 이상 수행해 주세요. 양쪽이면 각각 3회씩 수행해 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통증이나 불편감이 느껴지면 운동 강도를 약하게 하거나 즉시 중단해 주세요. 네 번째, 운동 전 항상 스트레칭을 통해 몸을 풀어주세요. 다섯 번째, 어지러움 등 낙상의 위험이 있으시다면 앉아서 수행하세요. 여섯 번째, 구령은 항상 크게 외쳐주세요. 일곱 번째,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 운동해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운동을 시작해 볼까요? 짝꿍과 함께하는 평형성 운동을 수행하실 때는 짝꿍을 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같이 근육을 저금할 특별 손님을 모셨습니다. 그동안 근육 저금 많이 하셨나요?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특별시 구로구 치매안심센터 작업치료사 심일신입니다. 그동안 근육 저금을 많이 해서 그런지 근육 저금통이 꽉 차기 일보 직전입니다. 오늘은 짝꿍 운동이니 운동 수행하기 앞서 짝꿍과 친해져야겠죠?
네, 맞습니다. 짝꿍과 친해지기 위한 동작은 짝꿍 손 박수입니다. 짝꿍과 마주보고 선 상태에서 손 박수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손 동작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 오른쪽 대각선, 왼쪽 대각선, 양쪽 대각선, 양쪽 손등.
동작을 잘 외우고 계셔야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여쭤보도록 할게요. 앞에 오른쪽 대각선, 왼쪽 대각선, 양쪽 대각선, 손등. 다시 한번 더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오른쪽 대각선, 왼쪽 대각선, 양쪽 대각선, 손등. 여러분, 이제 짝꿍과 많이 친해지셨나요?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짝꿍과 운동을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양손 맞추고 다리 뒤로 들기입니다. 양손을 짝꿍과 맞추고 나서 다리를 뒤로 쭉 들어 올려주세요. 같이 한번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다리 먼저 수행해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왼쪽 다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짝꿍 어깨 잡고 다리 들기입니다. 한 손을 짝꿍 어깨에 손을 얹고 지그시 한쪽 다리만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때 너무 많이 올리실 필요는 없습니다. 같이 한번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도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짝꿍 런지입니다. 마주보고 한쪽 다리를 앞으로 뻗어 런지를 수행해 주시면 됩니다. 같이 한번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익숙해지셨다면 짝꿍과 누가 오래 버티는지 시합을 하셔도 좋습니다. 다음은 짝꿍 손 박수 런지입니다. 이번엔 런지 상태에서 앞서 수행했던 손 박수를 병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짝꿍 손박수 순서가 기억이 나시나요? 다시 한번 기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오른쪽 대각선, 왼쪽 대각선, 양쪽 대각선, 양쪽 손등. 다시 한번 수행해 보도록 할게요. 앞에 오른쪽 대각선, 왼쪽 대각선, 양쪽 대각선, 양쪽 손등. 이렇게 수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수행해 보도록 할게요. 앞에 오른쪽 대각선, 왼쪽 대각선, 양쪽 대각선, 손등. 다시 앞에 오른쪽 대각선, 왼쪽 대각선, 양쪽 대각선, 손등. 반대다리도 한번 수행해 보도록 할게요. 앞에 오른쪽 대각선, 왼쪽 대각선, 양쪽 대각선, 손등. 앞에 오른쪽 대각선, 왼쪽 대각선, 양쪽 대각선, 손등. 다음은 짝꿍 런지 팔꿈치 박수입니다. 가장 어려운 난이도로서 이번에는 런지 상태에서 팔꿈치 박수를 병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동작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수행해 보도록 할게요.
앞에 오른쪽 대각선, 왼쪽 대각선, 양쪽 손등. 다시 한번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오른쪽 대각선, 왼쪽 대각선, 양쪽 손등. 이제 마주보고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수행해 보도록 할게요. 앞에 오른쪽 대각선, 왼쪽 대각선, 양쪽 손등. 다시 한번 더. 앞에 오른쪽 대각선, 왼쪽 대각선, 양쪽 손등. 반대쪽도 같이 한번 수행해 보도록 할게요. 앞에 오른쪽 대각선, 왼쪽 대각선, 양쪽 손등. 다시 한번 더. 앞에 오른쪽 대각선, 왼쪽 대각선, 양쪽 손등. 오늘 짝꿍과 함께 즐겁게 운동하면서 자연스럽게 평형성이 증가되셨을 것입니다. 같이 운동을 수행한 짝꿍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면서 마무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근육 저금 많이 하셨나요? 이상으로 근감소 예방 근육저금통 16단계 짝꿍과 함께하는 평형성 운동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로구 치매안심센터 근육 저금통이 가득 찰 때까지 매일 함께 운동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